오늘은 우리 교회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지나간 일 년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돌이켜 보면서 어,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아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특별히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절기가 일 년에 세 번씩 있었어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첫째로는 무교병을 먹는 날, 유월절을 가리켜요. 유월절. 어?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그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 주신 그날, 그거 어떻게 그 은혜를 잊겠어요? 그 하나님의 은혜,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자유롭게 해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하는 날에, 그날은 너희들이 빈손으로 보이지 말라. 하나님 앞에 정성 다해 감사하면서 어, 그렇게 절기를 지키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맥추절이 나와요. 맥추절. 그리고 세 번째가 수장절. 농사를 짓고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많은 이제 곡식과 과일과 재물을 이제 보-, 수장하는 거예요. 잘 이제 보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농사를 짓지 못하는 기간에도 그 양식을 먹고 살게 되죠. 이렇게 일 년에 세 번씩 꼭 감사의 절기를 지키게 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할까요? 감사하는 자를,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기 때문에.
아멘. 감사하는 자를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시기 때문에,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감사하는 절기를 일 년에 세 번씩 정해서 꼭 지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신앙과 인격이 건강한 사람입니다. 감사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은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행복하게 되고요, 복을 받아요. 복을 받아요. 언제나 감사하면서 살아보세요. 그 사람은요, 복 받아요. 복 받아요. 아멘. 시집을 가서 시어머니에게도 어머니 고마워요. 어머니, 어머니, 친정어머니보다 더 좋으니 고마워요. 이래 보세요. 진짜 어, 잘해주지. 남편에게도 여보, 여보 고마워요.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고 너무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해보세요. 그냥 죽으라고 돈 벌어다 갖다 주지. <laughs> 하여튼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면서 살아가면요, 어딜 가나 어딜 가나 사랑받고 복받고. 아멘. 그래서 그냥 서로서로 감사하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에게 여보 고마워요. 나와 살아줘서 고마워요. 내가 당신 괴롭힐 때 도망가지 않아서 고마워요. <laughs> 그저 고맙다고 고맙다고 하면서 살아보세요. 왜 그렇게 좋은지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멘. 복을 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일 년에 세 번씩은 꼭 하나님 앞에 물질을 정성껏 준비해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는 그런 절기를 세 번씩 꼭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범사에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좋은 일이 있든지 좋지 못한 일이 있든지 언제나 감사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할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거는 말할 것도 없지만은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 그냥, 그냥 사고만 치고 문제가 생기고 너무 염려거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든지 상관하지 말고 항상 감사만 하라는 거예요. 어? 감사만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신앙과 인격을 아름답게 할 뿐만 아니라 축복을 가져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 이유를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돼요. 어떤 할머니가 십육 년 동안 몸이 아파가지고요, 계속 누워 살았어요. 일어나질 못해요. 얼마나 불쌍해요. 온몸이 쑤시고 아프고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할머니는 그렇게 고생하지만은 항상 기뻐하고 항상 감사하고 얼굴이 너무 밝아, 밝아. 어? 알고 보니까 이 할머니는 전신이 다 마비야. 꼼짝 못해요. 그래서 일일이 일으켜줘야 되고 누여줘야 되고 씻어줘야 되고 남이 돌봐줘야 되는 그런 불쌍한 할머니인데 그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요. 이 할머니는요, 자기 몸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이 엄지손가락 하나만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는 움직이니까 어? 어? 여기에다가 빨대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끼워서 요거 움직이는 거 가지고 딱 이렇게 잡아가지고 어, 빨대로 뭐 이렇게 빨아 먹기도 하고, 요거 하나 움직이니까 요거 가지고 성경책을 이렇게 이렇게 당겨가지고 성경책 보고, 요 엄지손가락 하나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엄지손가락 하나 요 움직이게 해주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요거 하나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기자가 와서 할머니, 뭐가 그렇게 감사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항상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감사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감사하면서 감사하면서 살면 주님이 그 사람 마음속에 오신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감사하는 사람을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그런 사람과 함께 하시고 그 사람 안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 주경학자 중에 유명한 매튜 헨리 박사라고 아주 신구약 성경 전체를 이제 그렇게 썼어요. 유명한 책을 썼어요. 아마 신학생들은 누구나 다 그 책을 가지고 있고 또 읽고 있어요. 아, 그런데 이 매튜 헨리 목사님 집에 어느 날 강도가 들어와 가지고요, 다 가져가 버렸어요. 어, 이 강도가 들어와서 칼을 목에다 대고 그냥 어? 다른 놈이 다 추려서 갔겠죠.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 아, 그런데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떨렸겠어요. 그런데 강도가 그 모든 거 가져간 다음에 매튜 헨리 박사는 하나님 앞에 네 가지 감사할 걸 깨닫게 됐대요. 감사할 게 네 가지가 생각나더래요. 첫째는 옛날에는 도적 안 맞았던 거 너무 감사하더래요. 아니, 강도가 들어오면 이렇게 큰일 나는데 옛날에 이런 일 당한 일이 없었던 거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해. 너무 감사해. 그동안 이런 강도 안 만나고 산 게 너무너무 감사해. 그 다음에는 이 강도가 죽이지 않고 간 거 감사해. 목숨을 이렇게 보존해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세 번째로는 강도가 가지고 갔지만 아직도 남아있는 게 많으니까 감사하고. 네 번째로는 내가 강도 안 된 게 감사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글쎄 강도 당한 다음에 이렇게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는 사람, 그 신앙과 인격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범사에 감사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 다 같이 암송해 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예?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좋지 못한 일도 축복이 되게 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천하이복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요셉을 보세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지만은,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감옥에 갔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서 총리가 되게 해주셨어요. 바로 이런 말씀이에요. 아무리 어려움 당해도, 아무리 아무리 고통을 당하고 어, 억울한 일을 당해도 걱정할 필요 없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어떤 일이 일어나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저 범사에 감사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앞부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랬어요. 누구에게나 그 축복이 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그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거예요.
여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믿음의 사람을 가리킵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성령으로 거듭난 믿음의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요, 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믿음이 좋은 사람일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증거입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신 사람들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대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한 백성들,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택하신 백성들을 반드시 부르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다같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이보다 더 귀한 복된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뭐 물 가운데 지나갈 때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강을 건너갈 때도 내가 너와 함께 강이 너를 침몰치 못하게 할 것이고, 불 가운데 지나가도 타지 않게 해주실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게 하리라. 사 절에 보면은 내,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냥 보배롭고 존귀하대요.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사랑하신다 그랬어요.
오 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또 칠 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요, 어? 아무렇게나 목적 없이 뜻 없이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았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특별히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택하신 백성들을 반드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께서 불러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를 믿게 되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땅에 오심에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자녀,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자녀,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 믿고 영접한 사람에게는 예수님이 오셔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시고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질그릇은요, 그저 그저 몇천 원 주면 사요. 뭐 싸구려 질그릇 뭐 보잘것없어요. 그러나 그 질그릇 자체는 가치가 별로 없고 툭 떨어뜨리면 깨지고 그러는 질그릇이에요. 그러나 그 질그릇 안에다가 오억짜리 다이아몬드 하나 집어넣어 봤어요. 오억짜리 다이아몬드 하나 집어넣어 보라고. 어? 질그릇은 아무 가치 없어 보이는데 그 안에 다이아몬드만 들어있으면 그 질그릇은 어? 오억이 넘는 그런 보배로운 그릇으로 바뀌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질그릇과 같은 인간이에요. 그러나 우리 안에는 보배로운 주님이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보배를 이 질그릇에 가졌다고. 질그릇, 이 질그릇 안에 보배 되신 주님을 우리는 모시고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영접을 하면요, 존귀한 자가 됩니다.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존귀한 자가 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할렐루야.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 하나님의 것이 된 백성. 할렐루야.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들 속에는 하나님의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그러므로 예수님 믿고 영접한 사람들 속에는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요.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화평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열매가 나타나는 것. 특별히 사랑의 사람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건 이 믿음의 사람들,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래서요. 예수님 믿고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주의 백성을 사랑하고 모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랑의 능력이 있는 사랑의 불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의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까 범사에 감사만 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감사할 때 <clears throat> 가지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로는 진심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형식적으로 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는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세요. 기쁨으로, 기쁨으로. 아멘. 아까운 마음으로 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우러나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자원해서 하라는 거예요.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추수감사 헌금과 같이 특별 헌금을 할 때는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자원해서 마음에 딱 얼마 하기로 정했다고 하면, 믿음으로 정했다고 하면 미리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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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해서 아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후서 구 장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 고린도 교회는요, 하나님 앞에 감사 헌금을 잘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언제나 너그럽게 아주 헌금을 잘해. 헌금을 잘해. 연보를 함 그들이 <clears throat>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생각할 때마다 얼마나 감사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저렇게 헌금을 아주 너그럽게 하는 걸 보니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이 봉사의 직무가 헌금도 봉사의 일종이에요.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꼭 우리 수영로 교회 같았는 말이에요.
성전을 지어도 교육관을 지어도 자원해서 마음에 정한 대로 정한 대로 하다가 보니까 그냥 항상 넘치시고 넘치고 넘치고 넘치고, 어떤 분은 성전 건축 끝났는데도 뒤늦게 헌금을 해. 알고 보니까 마음에 정해놓고 하는데 하나님이 너무 늦게 주셨어. 그래도 끝까지 하는 거예요. 왜? 난 마음에 정했으니까, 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중에 혹시 추수감사 헌금을 마음에 딱 얼마 하기로 정했는데 하나님이 아직 안 주셔가지고 모자랐으면 모자라는 대로 바치고, 어? 또 나머지도 하나님이 주시면 좀 뒤늦게라도 또 들으시고, 바로 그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워요. 자원해서 드리는 거예요. 기쁨으로 드리는 거예요. 아멘. 고린도 교회는 언제나 너그럽고 언제나 언제나 넘치게 헌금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은 매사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미리미리 준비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좋은 일이 있든지 좋지 못한 일이 있든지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만 하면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